대한민국 순천뿐이 아니고 대한민국 자체가 지금 발전 시기가 우리가 뭐 제품을 만들어 갖고 판다, 뭐를 뭐 이렇게 영업을 한다, 뭐 이런 것들은 우리가 살기 위해서 하는 그 선에 있는 거죠. 대한민국이 발전하면 순천도 발전해요. 근데 순천만 발전하려고 한다고 해가지고 순천이 크게 발전하냐? 그렇게 안 돼요. 물류는 어디서 취급하고 무엇은 또 어디서 취급하고 이런 식으로 전국으로 나눌 뿐이지, 우리가 하고 있는 거는 우리가 먹고 살 만큼밖에 안 되는 거예요. 시가 개호 운용하고 도가 운용하고 나라가 운용되는 요거밖에 안 되는 거예요. 여기서 어떻게 발전을 지금 못하고 있느냐. 우리가 성장하는 이유가 우리 성장을 하는 데는 우리가 발전하는 요 안에서 하면 되는데, 우리가 성장되고 나면 어떤 일을 해야 되느냐? 인류 공영에 이바지해야 돼요. 그게 우리 일이기 때문에. 인류 공영에 이바지하는 일이 아니라면 우리는 먹고 사는 데에 끝난단 말이에요. 인생이. 이 사회에 무엇을 했느냐라는 것은 인류가 우리 사회지 이 나라가 우리 사회가 아니에요. 이 나라는 우리를 키우는 곳이고, 우리가 컸다면 인류를 위해서 무엇을 하느냐. 우리 조상님들은 인류를 위해서 무엇을 한 적이 없어요. 이 조상의 얼을 빛내라는 것이고, 우리가 이 땅에 지금 역사적인 사명을 띠고 이 땅에 태어났다라고 하면 우리 조상님들이 하지 못한 일을 우리가 하러 왔다는 얘기죠. 세상을 점검 못한 것도 인류를 점검 못한 것도 우리가 해야 되고, 인류를 점검을 했다면 인류에 무엇을 해야 되는가 또 찾아야 되고, 그 인류를 위해서 하는 일이 무엇인가를 우리가 찾아서 그런 일을 해낼 때 우리는 빛나고, 빛나는 거 이 나라에서 빛난다고 해갖고 형제들한테 자랑한다고 되는 게 아니고 인류에 빛나야 된다. 이 대한민국 사람들이. 우리는 국호를 가졌고 우리 선조님들은 국호가 없었습니다. 고려, 신라, 뭐 모든 이런 것들 자꾸 이렇게 했지만 그때는 왕조 시대고 왕이 주인인 시대. 지금은 국호를 가졌다는 건 무슨 뜻을 가지고 있냐? 대한민국. 국민이 주인이 된 시대. 이 국호를 가졌다는 거죠. 이 국호를 가진 주인들이 앞으로 왜 이 국호를 가진, 우리를 빛나게 살기 위해서예요.
왕이 휘두는 대로 사는 게 아니고 우리가 세상을 운용하면서 살아서 우리가 빛나는 이 세상을 살기 위해서 국호를 가지고 이 대한민국 주인은 우리 국민들이다 이 말이죠. 이 대한민국 국호를 가진 국민들이 앞으로 인류에 무엇을 하느냐가 우리 삶이 빛나게 돼 있다. 요놈 일은 이 스승님이 이끌어서 앞으로 이 사회가 그렇게 가겠지만 그동안에 우리는 하나 둘 조금씩 배우면서 성장하면서 조금 기다린다면 이 나라는 큰 일을 하기 시작을 합니다. 이 대한민국을 키워준 몇십 년 만에 키워준 이 힘은 인류가 전부 다 키워준 거예요. 2차 대전 이후로 세계에서 최고 못 사는 나라가 대한민국이었었어요. 이 대한민국이 몇십 년 만에 교육도 다 받고 이만큼 성장을 한 이유는 인류가 뒷바라지를 해줬기 때문에 가능했던 거예요. 이게 하느님의 설계고 작업이에요. 우리가 이만큼 성장을 했다면 지금은 내 하나하나가 성장을 하고 있지만 이게 모여서 우리는 인류 사회에 우리 할 일을 해낼 때 우리는 다 같이 잘 산다라는 거죠. 이 일이 이제 시작이 됩니다. 순천이 어떻게 하면 발전해? 이만하면 엄청 발전한 거예요. 근데 순천이 여기에 지금 화학공장을 놔서니 잘 산다, 뭐가 잘, 아니에요. 여기에 이게 우리가 물류 같은 이런 것들을 여기에 한다라는 것은 잘 쓰고 있는 땅이 아니고 잘못 쓰고 있다라는 얘기죠. 여기에는 잘 보존을 하면서 갔더라면 천하의 이 관광지가 되는 데입니다. 별장지가 되고 관광지가 되고 기운이 좋은 사람들이 이쪽에 와서 즐겁게 지내면서 힘을 받는 데고, 이게가 엄청난 힘을 가지고 있는 땅임에도 물류만 쌓아놓고 있는, 그걸 나르고 거기서 세금 얼마 더 나오고 돈을 얼마 벌었다라고 하는데 이건 착각이에요. 더 이상 발전하려고 들지 말고 우리 시민들이 성장을 해야 되는 게 발전입니다. 그게 미래. 공업이 들어온다, 뭐가 들어온다 해가지고 발전하는 거는 이거는 조금 있으면 식는단 말이죠. 우리 시민들이 발전하면 이 시민들이 이름을 낼 때 여기는 스스로 발전해요. 시민들이 이름이 나야 된다. 순천에 사는 시민들이 이름 나면 눈이 일로 다 돌아옵니다.
우리가 잘 될라 그러면 어떤 사람이 하나 잘 됐다 그래. 이효리가 잘 됐다 해갖고 저쪽 제주도가 이제 제주도 땅값이 올라요. 순천 사람이 잘 돼가지고 이 순천에서 빛나니까 순천 땅값이 올라봅니다. 왜? 그거가 다 살고 싶은 게. 왜? 그 에너지를 받고 우리도 잘 되고 싶은 게 지금 이때 환경이에요. 순천 시민이 성장을 해야지. 여기에 땅값 오르기를 바라는 것은 이거는 멍청한 생각입니다. 땅값은 이 사이가 크게 필요할 때 오르는 거예요. 뭐가 순천을 키워서 우리가 잘 될라 하기보다는 내 자신 한 사람 한 사람이 이제 순천 시민들이 얼마나 질 높은 사고를 갖느냐, 거기에 따라서 순천은 질이 높아지고 살기 좋은 순천시가 됩니다. 대한민국은 어디든지 마찬가지. 여기에 사는 시민들이 생각의 질이 낮다면 이건 질 낮은 것밖에 안 들어옵니다. 좋은 삶은 절대 존재하지 않는다. 시민들 교육, 이 그만큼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는 조금 이 정법 공부하면서 우리가 이렇게 잘하고 있는 것은 이 시를 살리고 이 나라를 살리는 거예요. 내가 공부하면 내 주위 같이 나누고 전부 다 즐거워진다면 절대 어려움이 없습니다. 우리 집안이 공부해보면 좀 느끼죠? 이게 시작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순천 시민은 전부 다 한 가족이고 한 집안이니까 같이들 공부 나눔에 즐거운 그런 환경을 일으킨다면 여기에서 큰 일을 할 수 있는 힘이 모이는 겁니다. 그때 내가 다 이끌어줄 거야.